Hello? 오늘 안주는 낙곰새입니다. 낙곰새. 낙지, 꼼장어, 새우볶음. 구독자분이 꼼장어 드셨다 그래가지고 저도 꼼장어 먹고 싶어가지고 검색을 해봤더니 네이버페이 새우몰이라는 데서 미국산 꼼장어 냉동입니다. 요거를 싸게 팔더라고요. 구백오십 그램에 만 천육백 원이에요. 근데 저는 이거 소분돼 있는 사백이십 그램씩 나눠져 있는 거 두 개 샀거든요. 그래서 만 이천육백 원에 택배비 삼천오백 원 별도입니다. 소스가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거 한번 맛이 어떤가, 예, 매운 소스라 그래가지고 먹어보려고 샀습니다. 세 개 넣었더니 낙지하고 이런 거 다 야채 넣고 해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오늘도 멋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짠! 에어컨을 틀어놨다가 시원한 상태에서 지금 껐거든요. 근데 냄새만 맡아도 땀날라 그래. 이거 와, 오늘 좀 육수 좀 나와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좀 많이 볶았네. 꼬들꼬들하다. 낙지꼼장어. 음, 소스 안 매운데?
야채에서 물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해도 맵지 않아요. 아, 꼼장어 맛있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컷! 아, 꼼장어가 꼼장꼼장한 맛이 좀 나잖아요. 그래서 우유나 정종에다 좀 담갔다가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우유에다가 한 삼십 분 담갔거든요. 너무 안 꼼장거려. 음, 맛있어. 소스를 돈 주고 사니까 그냥 이렇게 날로 먹네요. 이게 더 맛있어요. 에어컨이 있는 방에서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게 될 줄 또 몰랐네요. 낙지는 이마트에서 냉동 낙지 사다 놓은 거예요. 음. 아, 덥다. 아, 빨리 에어컨 켜고 싶어요. 가버려! 낙지보리. 아, 맛있다. 음. 새우가 왜 안 보여?
음. 밥 드세요, 여러분. 술만 먹으면 속베립니다. 아, 정수리에서 터졌어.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어머니랑 같이 에어컨 틀어놓고 에어컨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그냥 배 두드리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너무 맛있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맛술하세요. 구독!